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 줄은 아니까 공식도 외웠으니까 이제 사용을 하면 되는데, 이제 그게 왜 이론이 왜 그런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이 얘기를 먼저 할게. 준비학습 보자. 이렇게 직선이 있고 이렇게 곡선이 있다고 할게. 당연히 자, 여기를 1이라고 하고 여기를 2라고 하고 여기를 1이라고 하고 여기를 2라고 할게. 이렇게. 뭐 여기 1이라고 하고 여기 2라고 하지. 얘 1이라고 하고 얘 2라고 할게. 됐니? 당연히 길이 다르지. 길이 다르지. 근데 비슷은 하지. 비슷. 약간 비슷하지. 근데 이게 이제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어떤 곡선이 있을 때 이 점을 이 점을 이었을 때 이거 길이랑 당연히 이거 길이는 당연히 다르지. 근데 만약에 이 구간을 좁혀. 그럼 이 직선이랑 이 곡선 길이가 당연히 다르기는 한데 좀 오차가 좀 많이 줄어들지 이거. 얘 길이와 얘 길이 오차가 좀 많이 줄어든다. 이 구간을 좀 좁게 잡으면 그렇다라는 거야, 내 말은. 이해됐지? 당연히 이제 느낌은 올 거야. 무한대로 좁게 잡을 거야 나중에. 그러면 거의 오차가 없다고 보면 된다라는 걸 일단 직관적으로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할 일이 뭐냐면, 자, 볼게. 자, 그래서 어떤 좌표 평면에 곡선을 하나 딱 그려놓을게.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거 길이를 구하는 거에 대한 아이디어를 한번 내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친절하게 아는 공식, 거속시라는 공식이 있는데, 일단 여기서 속력이라는 거는 뭐 시간분의 거리, 뭐 속도일 수도 있는 거고, 상황 자체는. 자, 지금 이제 속력이니 속도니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 이거는 지금 자, 뭐 비슷한 느낌으로 그냥 받아들여도 상관없어요. 그 우리가 그 속도나 혹시 뭐 혹은 속력을 적분을 하게 된다면 결국에 이거는 위치를 얘기하는 거고, 이제 얘는 뭐 이동 거리 뭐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 얘가. 이런 느낌으로. 이해됐니? 그러면 지금 이 곡선의 길이를 구하라 이 말이지. 그러면 나는 뭐 할 거냐면 이 곡선의 속력 구할 거거든. 그래서 적분을 할 거다. 쌤, 곡선의 속력을 구한다가 무슨 말일까요? 이제 그걸 내가 좀 차분하게 설명을 해줄게. 어쨌든 이 곡선에 대한 속력을 구해서 적분을 하면 길이가 나올 거라는 거야. 이론 자체는. 이해됐니? 자, 그러면 그걸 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무엇을 하는지 잘 보도록 하세요. 자, 이 곡선이 이제 이 점이 이렇게 궤적을 그리고 움직였을 거야, 얘가. 그럼 운동을 설명할 때는 이제 X 방향과 Y 방향으로 운동을 설명해야 되거든. 그래서 X 방향을 델타 X, 거리라고 생각해. X 변한 거리. 알겠지? 자, 에 대해서 Y 변한 거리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근데 나는 지금 목적이 뭐냐면 속력이랬지, 속력. 속력을 구해야지 적분해야지 이동 거리가 나온단 말이야, 지금.
됐지? 그러면 우리 속력은 뭐 쉽게 얘기하면 시간분의 거리 아닌가. 그러면 이쪽에 대한 속력과 이쪽에 대한 속력의 성분을 각각 구하고 싶어. 그럼 시간으로 나누면 될 거 아이가, 각각을. 그래서 델타 t 시간의 변화량, 시간의 변화량을 이렇게 나눌 겁니다. 그럼 얘랑 얘는 각각 뭐냐면 이쪽 속력과 이쪽 속력이라는 거야. 이해됐니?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할 일은 뭐냐면 여기서 이렇게 돼 있을 때, 자, 이쪽 속력을 구하겠다라는 거지. 됐지? 자, 이쪽 속력의 성분을 구하겠다라는 얘기인데, 그럼 얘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자, 이렇게 제곱 플러스 델타 t분의 델타 y의 제곱, x가 y로 에 루트 씌운 게, 자, 이쪽 속력이라는 거지. 됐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어쨌든 식이 주어져 있을 거야, 이거. x도 t에 관한 식, y도 t에 관한 식인데 이게 숫자가 아니고 다 식이란 말이야, 식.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곡선이 있으면 내가 여기에서 이렇게 놀았지만 이 상황을 이게 이제 여기에서도 뭐 여기에서도 여기에 대한 일반화된 식이란 말이야, 이건 지금. 그러니까 이런 모든 지점을 대표하는 일반화된 식이라고 지금 이 식이. 이해됐지? 꼭 여기에서만 조사를 한 게 아니고 지금 미지수를 두고 한 거니까 지금 이해됐나 이까지? 자, 요렇게 된 상황이야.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쪽의 성분의 속력이 나올 거라는 거지. 그게 이거라는 거지 지금. 이해됐나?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오차를 좀 줄여야 되거든. 무슨 얘기냐? 실제로는 이러면 안 된다고, 이러면 안 된다고. 이게 진짜 이래야 된단 말이야.
네.
그리고 일반화된 식이란 말이야. 여기 이 점에 대한 속력값들이 다 나온단 말이야. 이 속력값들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거를 다 속력에 대해서 summation을 하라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뭐가 된다고? 거리가 나온다는, 이동 거리가 나온다는 거지. 자, 그래서 할 건데, 그럼 지금 오차가 크잖아. 그럼 오차를 줄이자 이제. 여기도 줄이고 여기도 오차를 줄이고 얘도 오차를 줄이자는 거지. T를 0으로 보내면 된다 얘가. T를 0으로 보내면 오차가 줄어든다라는 거지 결국에. 그러니까 시간을 0으로 보내면 여기에 대한 값들이 이 스케일이 줄어든다라는 거지 내 말은.
어.
자, 그래서 limit 델타 t를 0으로 보낼 때 루트에 델타 t 델타 x의 제곱 더하기 델타 t 델타 y의 제곱을 하면 오차가 줄어드는 보정 작업이 된다라는 거야. 그리고 우리는 델타 t가 0으로 갈 때 이걸 우리는 기호로 dt dx라고 했다라는 걸. 자, dt dy의 제곱의 루트다 이런 거지.
자, 그래서 오차를 줄인 거지 지금. 이렇게. 그거에 대한 속력에 대한 성분이라는 거야 이게. 그래서 뭘 하면 돼? 여기다가 integral만 하면 된다는 거지. 그러면 뭐가 나온다? 이동거리, 이 곡선의 길이가 나올 거라는 거지. 물론 구간은 뭐 어디에서 어디까지가 있겠지. 이렇게. 이해됐나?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렇게 해줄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곡선의 길이 공식이 나온다는 거지. 자, x가 ft 그리고 y가 gt라고 했을 때 결국에 integral f'의 t의 제곱 더하기 g'의 t의 제곱에 루트 씌운 거 dt, 시간이 a에서 b까지 이렇게 하면 곡선의 길이가 나온다라는 거 이해됐니? 이렇게. 자, 이게 뭐냐면 x의 x 위치 혹은 이동거리로 보면 돼. X 부분의 이동거리, y 부분의 이동거리. 그럼 각각을 미분하면 물론 시간으로 나눈 거를 극한으로 보내는 게 다른 말로 미분이다 얘가. 미분하면 이게 뭐냐면 속력, 속력이라는 거야. 각각 성분에. 그럼 각각 속력의 성분의 제곱에서 루트 씌운 거는 이제 이쪽 속력과 이쪽 속력에 대한 제곱에서 루트 씌운 이쪽 속력을 말하는 거겠지. 그러니까 이 속력에 대한 성분이 지금 얘라는 거지 지금. 그거를 적분하면 된다라는 거지. 내 말은. 이해됐나까지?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야. 전혀 안 중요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알겠지? 당연히 공식 외우고 풀 줄 알면 끝입니다. 우리가 숙제를 해봤기 때문에 알겠지만. 자, 요렇게 된다라는 거 알아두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공식이 뭐냐면 이게 그거였다 얘가. Integral a에서 b까지. 자, 이거는 x입니다. x값. 이거는. 근데 t값이기도 해. 자, 그걸 내가 설명을 해줄게. 공식은 뭐였냐면 fx를 미분한 거에 제곱에 루트 씌운 게 dx 요거였지. 근데 이거는 함수식이 어떻게 주어져 있을 때냐면 y는 fx꼴로 주어져 있을 때, 요렇게 주어져 있을 때 이게 공식이 된다라는 거지. 뭐 다시 적을까? 빨간색으로 integral 뭐 a에서 b까지 1제곱 플러스 f prime x의 제곱에 루트 씌운 거 dx가 곡선의 길이 공식이 된다라는 건데, 이거는 어디서 나온 거냐면 태생 자체가 여기서 나온 겁니다. X, Y가 t에 관한 뭔가 식이 있었겠지. 그래 얘를 FT라고 할게. 괜히 헷갈릴 것 같으니까 GT라고 할게. 이렇게. 아, FT라 하자. FT라 할게. FT라고 할게. 얘는 그냥 T라고 할게. 그러면 봐봐. 너네 이 식 이용해서 여기 T 자리에 X 넣어도 되지?
네.
그럼 Y는 FX다 이거 말 그대로.
네.
그게 이 식이 얘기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 식이 t를 매개변수로 x와 y 성분을 분해를 하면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다는 거지.
음,
그럼 이거를 그대로 아까 얘처럼 식을 세워볼게. 그럼 integral 될까 이가? 그럼 얘 미분하면 1이지. 제곱 플러스 얘 미분한다 이가. 미분하는데 이걸로 적을게. y prime 알겠지? 얘 제곱 이해됐니까지? 거기다 루트 씌운 거다라는 거. 그리고 a에서 b까지인데 이거는 t나 x나 똑같다 이거. 그래서 상관없다고. 이거는 a에서 b는 시간이나 x나 똑같은 거 적으면 돼 그냥 구간은.
그래서 dx가 유도가 된다라는 거지. 식이 이 식이었던 거지. 이 식을 이용해서 그대로 얘를 풀면 이런 모양이 나오고, 그때 이거 두 개를 이용한 식은 얘를 말하는 거고. 이해됐지? 자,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식이 이렇게 두 개가 있다라는 거 외우면 되겠지. 이미 외웠는데 뭐. 이런 설명 끝.